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입니다. 조루증이라고 하면은 이제 시간적인 개념으로 빠른 남성들을 이제 조루증이다. 이게 이제 주관적인 병입니다. 세계 성학회에서는 네 가지로 이제 분류를 하는데, 분명하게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어지는 건 아니고 요소들이 이렇게 섞여 있는 경우들도 있죠. 적절하게 하는 치료법을 선택하는 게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 치료법을 선택하는 중에 자신의 타입과는 맞지 않는 거꾸로 치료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서 아, 이거 참 고질적이다 이렇게 느끼시는 경우가 있는 거죠. 조루증에 대한 개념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청소년기에 그 처음 성적인 감각에 대해서 사정 반사 회로를 형성하는 시기에 그 시간적인 조건 반사가 이제 빠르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경우를 일차성, 이제 원발성 조루증이라고 하는데요. 심하게 빠른 시간으로 유지가 되는 것이 안정된 상대자와 육 개월 이상의 뭐 주 이 회 이상의 규칙적인 그런 관계가 있을 때 평가를 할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간적으로만 빠르다고 해서 일차성 조루증으로 진단하는 건 아니고, 상대자도 그 시간 동안에 충분한 오르가즘에 도달하지 못하고 본인의 자존감의 손상도 받고 있게 되는 경우를 일차성 조루라고 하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혼합된 타입으로 오지만 좀 독특하게 이차성 조루증은 쉽게 또 진단이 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부부 생활이 가능했던 분들에서 시간도 단축이 되면서 사정하는 강도도 약해지고 사정하는 양도 줄면서 갱년기가 빨리 오나 <laughs> 뭐 이래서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때 이제 갱년기 검사도 해야 되겠지만 대부분은 대사성 질환이 오는 경우도 있고요. 뭐 약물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발기력에 대한 평가할 때 상담에서 필요한 내용하고 똑같이 조루증에 대한 평가를 할 때는 지금 현재 본인이 복용하고 있는 전체적인 약물과 최근의 건강 상태의 변화, 이런 것들이 이차성 조루증의 변화의 원인을 발견할 수 있는 키 롤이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내분비계 질환 중에는 갑상선 질환이나 이제 대사증후군 중에서 경계성 당뇨에서 진행될 때 초기에 이런 증상들이 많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뭐 발기부전과 동반된 남성 호르몬의 측정, 어, 성기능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를 해보면 이차성 조루증의 원인을 또 금방 밝혀낼 수가 있고요. 실제 상담을 할 때 제일 많은 타입이 세 번째와 네 번째 타입인데요. 세 번째 말씀드릴 내용이 이제 선택적인 조루증입니다. 상황별로 이런 경우는 이렇고 저런 경우는 저렇고 이제 이런 환자분들이죠. 근데 실제 심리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조금 더 오늘은 뭐 신경을 써서 긴장을 했을 때 선택적으로 그런 경우들이 있어서 먹는 조루증이야, 둔감화하는 수술, 어, 배부신경 수술 등등의 사정 반사 회로를 억제하는 방법들이 일단 기본적인 조절 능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효과가 상당하죠. 그래서 어떤 치료를 해도 이제 만족을 하는 경우들이 또 이런 선택적인 조루증을 가진 분들이고, 이제 마지막 타입이 이제 주관적인 조루증인데요. 친구들이나 이렇게 동료들이나 술자리에서도 쉽게 이제 성적인 이야기를 동성 간에는 이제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서로들이 이제 과장이 있죠. 뭐 나는 뭐 한 시간을 한다, 뭐 난 두 시간 한다, 뭐 이런 조루증 약물을 개발할 때 전 세계적으로 평가했었던 부부간에 전 세계적으로 평균적인 사정 지연 시간이라고 하는 거 몇 분 내외로 평가가 되기 때문에 성적인 이야기를, 성적인 경험담 이런 것들을 이제 서로 과장해서 묘사하다가 상처받는 사람이 있는 거죠. 아, 이거 다 내가 이제 못할 짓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laughs> 이렇게. 그래서 이제 진료실에 오는 분들은 사정 지연 시간이 뭐 한 오 분 정도 된다 그랬을 때, 아, 그거는 주관적으로 느끼시는 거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제 템포 조절과 자신의 그 조절 능력을 평균보다 훨씬 지연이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이제 설명을 드려도 인정을 안 하시려고 그러죠. 병원 돌아다니면서 이제 먹는 약을 복용하거나, 근데 그 먹는 약들이 전부 다 사정중추를 억압하기 때문에 그 이 차성 조루증에서 대사질환이나 성기능 장애의 초기 증상, 다른 발기력의 변화가 왔을 때 이 차성 조루가 왔는데 조루증 약에 사정 반사 억제하는 약물을 쓰면 치료가 완전히 이제 뒤죽박죽 이제 거꾸로 되는 거죠. 본인이 원인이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요소들을 이런 쪽이 좀 더 요소가 좀 더 강하다 이렇게 느끼시면 이 차성 조루증을 포함해서 거꾸로 해왔던 거를 지나치게 둔감화하는데 신경을 써서 거꾸로 치료했던 거를 이제 교정하는 과정이 복합적인 원인의 조루증을 치료하는 첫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였습니다.